안녕하세요. 아이러브미니입니다. 토핑 만들기 열일곱 번째 시간으로 대추 만들기 오늘 진행해 볼 거예요. 어, 대추 만들 때 가장 중점적으로 여러, 여러분들 보실 거는 여기 주름 표현하는 건데요. 어, 주, 주름 표현하는 거 오늘 여러분들께 자세히 설명해 드릴 거고요. 색깔 표현하는 것도 많이 어려워 하시는데 대추 색깔 내는 거 제가 잘 표현하는 방법 오늘 알려드릴게요. 어, 영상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먼저 어, 대추 만들 때 모대나 점토 준비하고요. 아, 이렇게 소량만 잡고 그 다음에 어, 색깔을 먼저 빨간색으로 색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워낙 소량일 때는요, 이렇게 이쑤시개 끝으로 해서 조금만 소량을 잡아서 콕콕콕 찍어주면서 염색을 해줍니다. 보시면 이렇게 접어가면서 늘려주고 이런 방법으로 염색을 하게 되면 여러분의 손끝에 아크릴물감 많이 묻지 않고 염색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검정색을 어, 굉장히 조금만 넣어야 돼요. 주의할 점이 검정색은 끝에 조금만 묻혀서요. 요 정도만, 요 정도만 묻혀서 염색을 해줄 거예요. 검정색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어, 색깔 너무 또 탁하게 나오기 때문에요. 진하게 나오니까 그 점 유의하시면 대추 색깔 예쁘게 나올 수 있어요. 빨간색에다가 검정색 아주 조금 소량만. 지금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다시 한번 색깔이 조금 톤이 많이 안 나왔, 진하게 안 나왔을 때는 다시 한번 어, 단계별로 이렇게 색깔을 내줍니다. 색깔을 낼 때 처음에 너무 많이 잡으면 어, 내가 원하는 색이 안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이렇게 이쑤시개 끝으로 해서 색깔을 보면서 단계별로 해주는 방법을 사용하세요. 이렇게 하고 다시 한 번 더 검정색 끝으로 조금만 소량만 넣어서 한 번에 내려고 하지 말고요. 색깔 보면서 낼게요. 그러면 이제 대추 색깔은 준비가 됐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대추 모양 잡을 때 여러분들 갖고 있는 핀셋 활용해서 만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어, 처음에 모양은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제가 손바닥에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바닥에 놓고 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길쭉하게 살짝 대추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동그랗지 않고요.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아주고 나서 핀셋으로 거꾸로 잡고 뒤집어서 잡고 이렇게 찝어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찝어주는 거예요.
네 번 이런 식으로 네 번 내지 다섯 번 정도 찍어주고 나서 위아래 이쑤시개 끝이나 뾰족한 도구로 해서 위아래 콕콕 찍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대추 토핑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간단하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점토는 작업할 때 항상 랩에 보관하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를 만들고 그 다음에 약간 손끝으로 밀어서 길쭉한 상태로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핀셋으로 이렇게 찝어주는 거예요. 잘 보셨죠? 이렇게 돌아가면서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찍어주고 찝어주고 나서 이쑤시개 끝이나 뾰족한 도구로 해서 양쪽 끝을 이렇게 찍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대추 모양 만들 수가 있어요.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어, 만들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추가, 어, 여러분들 보시면 잘 보시면 살짝 광이 나요. 광이 나는 부분은요, 너무 또 진하게 바르지 말고요. 어, 불 끝에 소량만 묻혀서 그리고 약간 건조를 시키고 나서 발라줘야 되니까요. 건조가 된 대추로 제가 바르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살짝 건조가 되고 나서 워낙 작기 때문에, 때문에 바르기 어렵, 어려울 때는 핀셋으로 잡아서요. 소량만 발라줍니다. 한 번 정도만 발라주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은 대추 오늘 간단하게 만든 방법 여러분들 보셨고요. 어, 여러 가지 또 음식에 대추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대추 만드는 방법 꼭 익히셔서 미니어쳐 음식 만들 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쁜 또 미니어쳐 음식 영상 참고해서 많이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